지난 영상에 이어서 전략 모니터 테이블 만들기, 이번에는 양 레이쇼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레이쇼는 제가 장중에 가장 자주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진입할 행사가의 선택은 행사가를 고정해 두는 방법, 예를 들면은 등가를 매수하고 2회가를 매도한다거나 또는 1회가를 매수하고 4회가를 매도하는 것처럼 행사가를 등가 대비 고정해 두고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옵션의 가격대를 미리 정해놓고 그 가격대에 해당하는 행사가를 찾아내서 자동으로 진입하는 그러한 방법도 있습니다. 매수량과 매도량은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당할 것인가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리턴에 비례하죠. 그리고 장중용인가 오버용인가에 따라서 수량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등가 매수의 2외가 매도를 1대3 단위로 하는 아주 심플한 방법하고, 제가 자주 활용하고 있는 가격대를 미리 정해놓고 자동으로 행사가를 찾아주는 방법, 이 두 가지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이블은 개장이 되면 자동으로 행사가와 수량을 세팅한 다음에 마감 시까지 손익의 증감을 모니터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물론 이전에 만들었던 covered call과 covered put 테이블도 마찬가지고요. 양 레이쇼 테이블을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도 새로운 함수나 기능은 없고요. 이전에 이미 다 다루어 본 것들입니다. 그래서 수식 등등을 큰 글씨로 보여주지 않고 엑셀에 나오는 그대로 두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혹시 잘 안 보이는 부분이나 설명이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카페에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이전 영상에서 누락되었던 것이 있어 가지고 그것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covered call에서 선물의 진입가는 시가의 경우 여기 지금 이전에 전시현 선물지수라는 걸 만들었는데, 사용자가 전일 종가를 지정하면 여기에 시가가 종가로 되고, 또 시가를 지정하면 여기가 시가로 변하고, 여기에 지수도 전시현 선물지수, 여기에 정하기에 따라서 시가나 전일 종가가 여기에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콜과 풋에 대한 시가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시가를 선택을 했으면은 여기 전시현 필드 번호가 시가가 되겠고, 또 전일 종가로 하게 되면은 여기가 종가 번호로 들어가겠습니다. 그것은 지난 시간에 봤던 이 부분 여기에서 결정이 나죠. 이 view 화면에서 여기를 시가로 하거나 종가로 하거나 view 화면에서 이것을 바꿔주게 되면 여기에도 이렇게 종가로 바뀌고 여기도 22로 바뀌어 있고, 또 전략에 가보면 전략도 전일 종가로 이렇게 전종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시가로 고쳐놓고요. 그렇게 해서 전략으로 다시 가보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항목 번호 대신에 항목명 대신에 전시현 필드 번호 이렇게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것이, 그러니까 이게 전시현 필드 번호였었죠. 이것이 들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해당하는 시가 내지는 전일 종가가 들어온다는 뜻이고, 풋도 마찬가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자가 있는 것을 우리 회원님이 보시고 지적을 해주셨는데, 여기 covered call 손익은 선물 매수의 콜 매도인데 여기 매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콜 매도로 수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 ratio를 만들어 놓은 것을 보겠습니다. 먼저 등가 매수 이외가 매도를 아주 심플한 것인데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등가는 여기 등가를 매수하고 이외가를 매도하는데, 등가는 시가 등가입니다. 여기 지금 등가에 여기가 현재 지수가 되면은 실시간 등가가 돼가지고 여기에 시가 등가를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수식을 썼고요. 그리고 그 행사가로부터 두 개 외가, 그러니까 바로 위에 행사가 플러스 5 하면은 이 외가가 되겠고, 진입가는 전부 시가입니다. 이 행사가의 시가, 이 행사가의 시가 그렇게 되고, 풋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고, 수량은 이게 이제 중요한데, 수량은 이 레이트를 정하기 나름인데, 매수 1단위 대비 매도 3단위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은 정하기에 따라서 이 매도량을 높이면 높일수록 수익도 커지고 리스크도 커지겠습니다. 가장 많은 책에 나와 있는 비율로 해가지고 1대 3으로 한번 했을 때 이와 같이 콜도 37,000원 수익, 풋도 40만 5천원 수익이 돼서 오늘은 시가에 그대로 진입을 했다면 44만 3천원에 수익이 났었습니다. 양매수와 양매도로 보면은 양매수가 45만 8천원 손실, 양매도가 90만원 수익 이렇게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자주 활용하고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 가격대를 미리 정해놓고 개장 직후에 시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행사가를 자동으로 찾아주는 그런 방법인데, 여기 지금 view 화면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지정들을 해놨는데, 여기 내가, 외가, 극외가 이렇게 매도량 이런 것을 지정해 놨는데, 이것을 전부 이렇게 내가, 외가 이름 지정을 했고요. 요 지정한 거에 따라서 지난 영상에서 봤던 이렇게 행사가를 찾아주는 것이 있는데, 양 ratio는 당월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가를 지정하느냐 전일 종가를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그 지정한 수치에 가장 가까운 시가에서 행사가를 자동으로 찾아주는 수식, 지난 시간에 봤던 이 수식에 의해서 내가 행사가를 찾아주고 외가 행사가를 찾아주는데, 이거에 대한 이름은 여기에 당내 시콜, 당외 시콜, 종가라면 예를 들면 풋이라면 당내 풋, 종풋, 당외 종풋 이런 식으로 이름이, 행사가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행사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퀄 언더바 당내 시콜, 바로 밑에는 이퀄 언더바 당외 시콜, 또 풋은 반대로 당내 시풋, 당외 시풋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행사가는 이렇게 자동으로 시스템이 시가를 뒤져서 찾아주고, 진입가는 시가입니다. 이 행사가의 시가, 이 행사가의 시가 3.64에 진입했고 1.02에 진입을 했고, 풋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수량인데, 이 수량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금액으로 맞추는 방법, 델타 제로에 접근하는 방법 등등 여러 방법이 있겠는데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방법은 옵션의 증거금이 매도일 경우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먼저 매도량을 지정해 놓고, 이를테면 여기 view 화면에서 매도량을 정하기에 따라서 그 수량을 여기에 먼저 가져옵니다. 여기 보면은 매도량, 매도를 치기 때문에 마이너스 매도량이라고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풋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매도량 이렇게 먼저 해놓고, 이 수량에 맞는 델타가, 이 종목의 델타가 이렇게 있고 이 델타의 합이 1.8입니다. 이거를 매수 수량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매도량에 해당하는 델타 합을 가지고 매수 행사가의 델타로 나누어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3개가 남았는데, 여기 지금 라운드 함수로 해가지고 매도 행사가의 델타 합 나누기 자기 델타, 이렇게 해서 앞에 ABS를 붙이는 것은 지금 매도 델타가 마이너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정수로 취하기 위해서 ABS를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매도량이 자동으로 줄어지고 매수량은 가변적으로 이 델타 값에 의해서 정해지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 실제 데이터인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 콜의 손익은 49만 5천원, 풋의 손익은 54만 3천원, 순손익은 103만원이 나와가지고 오늘의 경우에는 등가 매수 2회가 매도보다 배 이상 수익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이 수량의 결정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를테면은 매도를 먼저 한다 하더라도 이 매도 수량과 진입가를 곱해 가지고 이 합계를 매수 행사가의 진입가로 나누는 그런 식으로 해도 되겠는데, 그래도 큰 차이 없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고 이 레이트도 달리할 수도 있고 해서 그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선호하는 리스크에 맞게 수량은 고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선호하는 양레이쇼 테이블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양레이쇼 테이블을 만들어 가지고 밑으로 쭉 이 전략 시트에 여러 개를 배치해 놓고 손익의 흐름을 비교해 보고 또 데이터를 축적시키면서 어느 것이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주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양레이쇼는 풀이가 빠질 때, 빠지고 있을 때 진입하셔야 되고요. 진입 후에도 대응도 중요하겠습니다. 저는 양레이쇼를 그 양매도에다가 내가 매수로 헤징하는 개념으로 장중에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매수는 일종의 보장성 보험 정도로 취급하고 있네요.
자, 예를 들면은 정신없이 지수가 요동을 치다가 거래가 터지면서 고요해질 경우에는 이 양매수를 진입했다가도 매수 해지를 해제해 버릴 수도 있고요. 또 양매도를 먼저 진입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가 손익을 지켜보고 있다가 지수가 갑자기 불안정해질 경우에 hedging을 추가해서 양 ratio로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call ratio와 put ratio를 순차적으로 진입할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지수가 하락 중일 때는 call ratio를 먼저 진입하고 상승 중일 때는 put ratio를 먼저 진입합니다. 물론 풀이가 빠지고 있는 장일 경우에 한정하고요. 그러다가 지수가 멈추거나 오던 길로 되돌아갈 것 같으면은 반대쪽을 진입을 해가지고 양 ratio를 완성합니다. 청산도 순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지수가 안정되었고 또 풀이도 잘 빠지던 것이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면서 풀이가 오르기 시작한다면 날아가는 방향을 먼저 청산하고, 그러니까 지수가 급등 반전한다면 call ratio를 먼저 청산해 버리고 put ratio는 상황을 봐가지고 빠져나옵니다. 급락할 때는 반대로 put ratio를 먼저 청산하고요. 자, 이런 경우 아니면은 순서를 정해놓은 동시청산이 좋겠습니다. 이 대원칙은 순서가 있는 동시진입, 동시청산입니다. 그리고 장중매매는 진입 시부터 박스를 미리 정해놓고 진입하는 것이 좋겠고요. 이 박스를 이탈할 경우 손익의 흐름을 주시한 다음에 청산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박스를 넘어서면은 수익이 떨어지면서 자칫하면 손실로 돌아설 수도 있기 때문에 청산을 원칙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양레이쇼는 이 다양한 진입과 대응과 이 청산의 방법이 있습니다. 리스크 허용 정도를 감안해 가지고 자신이 선호하는 ratio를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현재 이 여러 고수분들과 함께 채팅방에서 대화를 하면서 매매를 하는데요. 종종 이와 같은 진입과 청산의 순서, 그리고 장중 대응 요령 등등을 설명도 드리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그 전략들이 있지만은 다 버리고 오로지 양 ratio에 집중한 다음에 잘 이것을 다듬어 가지고 이 자신의 매매 기준으로 정립한다고 하면 안정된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매매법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참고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